육십 대 이후의 성공은 체력도 화려한 학력도 필요하지 않습니다. 오직 이 기술 하나만 익히면 돈의 흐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육십 대가 반드시 배워야 하는 단 하나의 기술. 그건 바로 질문하는 기술입니다. 많은 분들이 나이는 들었지만 경험은 많다, 이렇게 생각하십니다. 맞습니다. 경험은 분명 큰 자산입니다. 하지만 경험이 많다고 해서 항상 판단이 정확해지는 건 아닙니다. 오히려 오래 살아온 방식 때문에 새로운 흐름을 놓치기도 합니다. 그래서 필요한 것이 바로 스스로에게 묻는 능력입니다. 이 선택은 지금 나에게 어떤 이득을 주는가? 나는 왜 이 일을 하려고 하는가? 이걸 계속해야 할 이유가 확실한가? 이걸 배운다면 내 삶이 어떻게 달라지는가? 이 질문들을 던지는 순간 헛된 일에 쓰던 힘이 빠져나가고 진짜 중요한 방향만 또렷해집니다. 질문이 깊어지면 불필요한 소비가 줄고 비효율적인 관계가 정리되고 돈을 벌 기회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나이를 불문하고 성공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단순합니다. 똑똑해서가 아니라 올바른 질문을 던질 줄 알기 때문입니다. 질문이 바뀌면 선택이 바뀌고 선택이 바뀌면 결과가 바뀝니다. 선생님의 인생을 다시 세우는 건 대단한 능력이 아니라 좋은 질문 하나입니다. 오늘 그 질문을 시작하는 순간 부는 이미 선생님 쪽으로 오기 시작합니다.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의 영상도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립니다.